알려주냐? 됐어. <laughs>
응? 어, 뭐야, 있었네?
지름길! <laughs>
똥깡,
똥간?
똥깡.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야. 야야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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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hat?
이거 날개 두 개 다 처먹으면 나보고 어떡하자는 거니? 개 같은 거사. 이거 사람이신?
아, 물론요. 아,
이거 거의 뭐.
아, 설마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 싫어?
야, 다시 하자.
가시죠. 날려라. 날 쏘고 가라.
야, 저거
아, 왜? 지가 알아서 돼.
빨리 좀 깨달라고.
내가,
어, 저거 좀 깨고 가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 어? <laughs>
아씨.
아, 내 캐릭터 어디 갔냐?
나 어딨어? 나 왜 여기 있냐? 아이씨, 진짜. 개새끼야.
야, 이거 어떻게 가, 근데?
어? 아, 아.
야야, 그거 빼봐, 빼봐.
야, 뛰어. 뛰어봐.
느낌 딱 왔죠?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됐어. 나 이거, 이걸로 건너오면 돼.
내려오시고요. 아, 그럼 빨리 말을 하던가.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설마 또 날개 두 개 다 먹었냐?
에이, 그럴 리가 있겠어.
야, 진짜 저게 사람인가?
홍이, 홍이. 아, 쉽죠? 넘나 쉽죠? 아, 털실 먹었냐, 근데?
몰라, 기억이 없어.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기억이 없지만 먹었어.
나이스.
아야!
헤헤.
나 지금 목 아파서 목 베개 하고 있거든? 졸라 환자 스타일인데.
런 하라는데, 런? 아, 아.
아이, 런도 못해. You ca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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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You have to 뭐라?
야, 거기가 아닌데?
나 간다, 그냥?
가.
아닌데? 뭐냐, 이거? 야, 빨리 와. 너 와야 돼. 아씨, 걸어와.
너 솔직히 말해, 일부러 그랬지.
<laughs> 아, 기다려봐. 내가 이거 태워줄게. 아, 졸라 웃기네, 진짜. 형이 왔어.
어, 너 같은, 너 같은 형 둔 적 없다, 이 씨발놈아.
어디로 가야 돼? 아씨. 야, 털실 먹어야 돼, 털실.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먹었어!
그렇지.
가지라!
Exit, exit. Exit.
어, 저거 방금 <laughs> 바다로, 음, 음.
아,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음, 음.
<laughs>
들어갔어, 들어갔어. 음. 너무 완벽하다. 똑깡, 똑깡.
Because I love it. 야, 여기 위에 뭐 있을 것 같아. 나 좀 띄워줘봐. 아니야.
음, 없죠? 일로와. 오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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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야.
다시 하자.
아, 저.
<laughs>
어, 야, 잠깐만. 아, 그냥 더블 점프로 되네.
아, 그래? 떡점으로 됨?
어, 어.
그럼 나 왜 여태까지 저렇게 고생시켰냐? 아, 안 되잖아! 아,
아, 되잖아, <laughs> 이거 봐.
뭐야, 내 몸이 더 무겁나?
그럴 리가 있냐? 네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보석 먹고 희생해. 아, 정말. 먹고 와라잉. 오반데, 이거?
어떻게 먹어, 저거? <laughs>
<laughs> 아, 야, 저거 어떻게 먹냐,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허씨. 겁나 빡세다.
위에 거 먹고 와라. 아, 위에 거 먹었냐?
먹었어, 먹었어.
먹었으면 죽어도 돼. 괜찮아.
올라가 봤어?
응.
아.
어?
어? 어잉?
꼬잉 꼬잉? 꼬잉 꼬잉? 꼬잉 꼬잉? 꼬잉 꼬잉?
대신? 어잉?
아니, 도착했는데도 왜 다시 나오냐?
어잉? 오, 씨, 아, 됐다. 이거는 시간 안 되겠지?
뭐 그래서 방금 일단 딴 거보다 덤앤더머 같은 느낌이었는데. <laughs> 야, 일단 하나가 부족한데? 시간은 되는데?
아, 시간 되네.
어?
오잉?
꼬잉 꼬잉?
오잉, 오잉.
Can you get the best time? And have?
Can you dig it? Soccer! 먹었냐, 밑에 거? 헝. 학, 학, 학. 아씨. 빠져나갈 수가 없네. 아, 이거 뭐야, 이거. 너 이 날개 네가 먹었냐?
아니? 기억이 없는데?
아씨. 아, 연마, 연마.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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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빨리 가봐, 빨리 가봐. 그렇지.
보석 하나를 안 먹었잖아.
아, 이거 끝이야? 이거 먹었고.
아니야, 보석 하나 안 먹었어. 보석 하나 찾아도 삼만리 해야 된다. 어, 저기 있는데?
음, 어디?
여기 봐봐, 여기 밑에. 저기 밑에를 어떻게 가?
저기 밑에가 어디야?
여기, 여기 밑에.
어? 진짜네?
야, 둘 다 죽어봐봐. 너 죽어봐봐. 그럼 화면이 크게 보여. <laughs>
<laughs> 야, <laughs> 죽어, 죽어. 빨리. 아이씨. <laughs> 죽어.
<laughs>
야, 같이 죽어.
아, 대충 알 것 같아. 느낌 왔어, 지금.
<clears throat>
나 저기 좀 띄워줘봐. 가운데. 한 번 더. 어?
아닌데? 어?
응, 맞아.
어, 맞네.
야, 나 어떻게 나가, 근데?
야, 이- 야, 씨발로 화면 흔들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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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면 흔들린다고.
<laughs>
<laughs> 아, 졸라, 진짜. 날 쏘고 가라.
야! 이카루스!
어?
어, 야! 아, 씨발! 아, 미친. 아, 씨발. 개 같은 게임! 아, 씨. 아니, 바로 골대로 밀어넣네? 뭐 하는 게임이야? 아, 조금만, 조금 오른쪽에서.
아, 일로 와봐.
조금 더 오른, 왼쪽에서.
일로 와봐.
아, 조금 더. 아, 아니, 조금 더.
야, 리세트, 리세트.
아, 아, 일단. 아이씨.
여긴가?
<laughs> 거기 바다인데?
<laughs> 어디서 해야 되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다시.
여기?
거기! 아, 다시. 거기! 아니, 다시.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아,
아씨. 아,
아, 나가고 싶어.
<laughs> 야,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아, 야, 이거 편하게 가는 방법이 있다. 내가 지금 보기에. 봐봐. 내가 보여줄게. 우리 존나 멍청하게 뭔지 알아?
뭔데?
봐봐.
뭔데?
봐봐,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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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설마.
아, 아, 아,
오바지? 야, 아니라 해라, 아니라 해라. 진짜, 진심. <laughs> 어, 됐다. 너 먹고 와, 그거.
아,
어, 노.
너 먹었어? 밑에 거?
밑에, 밑에 털실.
아이, 그지 같은 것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안 돼!
꼭 그래야만 했냐?
이팅.
아.
아, 아,
What the fucking about this?
아.
야! 한 방! 제발! 한 방! 제발! 한 방! 제발!
Yes.
야, 아까 어떻게 그게 한 방에 되냐?
아, 그 날개는 충격이었다.
날개?
<laughs>
<laughs>